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회문화 한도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뭐냐? 미시적 관점, 상징적 상호작용론. 우리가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내용이야. 사실은 관점은 어려운 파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쉽게 문제를 반드시 빠른 시간에 풀어야 될 그럴 주제가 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상상론은, 미시는, 미시는 뭐 우리가 어, 상징적 상호작용론, 그 다음에 어, 상황정의, 이런 토마스의 상황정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다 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미시 이퀄 상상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주 포인트는 뭐냐? 어, 사회현상을 바라볼 때 우리가 거시는 길 가른 것이었잖아. 그 현상이 발생하는 그 사회적, 왜 발생했느냐, 그 사회적 차원에서 제도나 구조에서 접근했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 현상이 발생하는데 그 현상이 왜 발생하느냐는 그 현상은 인간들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그 현상 속에 어, 존재하는 인간들, 그 현상을 만들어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길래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느냐. 요게 포커스란 말이야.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려면 어떤 이제 과정을 거치느냐? 상징을 통해서 뭐합니까? 상호, 상징을 통해서 우리가 상호작용하는 과정 속 이 결과적인 것으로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잖아. 음. 현상은. 그러니까 인간과 모든 사회적 현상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통해서 현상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징, 뭐 예를 들어서 언어나 그 다음에 문자나 아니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몸짓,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윙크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인상을 쓴다든지 이런 상징, 이걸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건네주면 반대쪽에서 뭐 해야 되는, 그 반대쪽에서 그에 반응을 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지하철에 탔는데 반대쪽에 있는 뭐 여학생이면 남학생이 자신을 뭐 웃어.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빨리 파악을 해야지. 내가 웃긴가? 아니면 아, 날 좋아하나? 이에 대한 인식을 딱 하고 상황정의를 내리고 그에 대한 반응을 하게 되고, 그 반응이 되면 또 그쪽에서도 반응이 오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현상이 발생한단 말이야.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대 간의 갈등, 요즘에 세대 간의 갈등이 많잖아. 그런데 그럼 그 세대 간의 갈등은 왜 발생하느냐? 그럼 젊은이들은 그 나이든 기성세대를 보고 어떻게 보느냐? 막 꼰대다. 뭐 아니면 뭐 더 안 좋은 말로 뭐 그러잖아. 막 뭐 틀 뭐 이거 시작하는 말로 막 뭐 비하하고, 또 나이 든 사람은 젊은 사람들 보고 아, 이 새끼들 싸가지가 없다. 이런 식으로 서로, 아, 이렇게 서로 간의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한 게? 서로 대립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대 간의 갈등 이런 것이 발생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한다고 이래. 그래서 우리가 인간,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존재란 말이야. 그런 존재들이 우리가 상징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해. 상호작용. 그 상호작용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사회문화에서 우리가 상징적 상호작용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딱 여섯 마디입니다. 인식, 의식, 의미 부여. 자, 내가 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어떻게 의식하고 있는지, 어떻게 의미 부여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현상을 읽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나이 든 사람들 보고 뭐 꼰대라고 한다든지, 뭐 나이 든 사람 보고 젊은이들 보고 아, 요즘 애들은 싸가지 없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서로 갈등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인식을 보면 이 갈등의 이유와 원인, 그 다음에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 어, 상징적 상호작용의 가장 키포인트는 뭐다? 인식, 의식, 의미 부여. 이 말이 들어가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접근하는 순간, 아, 이건 상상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어, 어떤 학원에 갔는데 그 재수학원이었어요. 재수학원인데 새로운 여자애야. 새로 좀 늦게 중간에 들어온 여자애였는데 수업 시간에 뭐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가 뭐 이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 이건 이래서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이거야. 이렇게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여학생이 뭐라 하냐면 오케이 그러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이제 이거를 오케이 해도 되나? 어, 아니면 제가 이상한 건가? 근데 그 잠깐 고민하다가 수업을 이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나갔어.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별로 그렇게 어, 내가 볼 때는 그게 조, 좋은 태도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어, 내가 꼰대인가? 그래서 다른 학원에 가서 물어봤어. 고삼 애들한테. 야, 이런 상황에서 <laughs> 오케이 했다. 오케이 했다. 그럼 이건 내가 어떻게 되냐? 그 학생이 잘못한 거냐? 아니면 당연한 거냐? 내가 받아들여. 내가 뭐라고 하면 꼰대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떤 학생이 답을 딱 정확히 주더라고. 친하면 된다. 음. 친하면 그냥, 그냥 넘어가라. 근데 뭐 친하지도 않고 처음 봤으면 그거는 좀 무례할 수 있다. 이렇게 정의 내려지죠. 그렇게 정의. 그래서 그렇게 인식을 하는 거지, 나도. 어, 그래서 이제부터 그렇게 친한, 친한 학생이 뭐 오케이 하면, 어, 그럼 뭐 그럴 수도 있지. 네, 알겠어요. 이렇게 알아들을게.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 의식, 의미의 부여고, 그 다음에 상황제도 마찬가지야. 그 상황에 대해서 개인이 어떻게 이해하고 인식하는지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어떤 현상을 만들어내겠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항상 요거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자, 그럼 한계는 뭐냐? 당연하지. 상상, 미시는 뭘 안 봐? 사회적 차원의 어떤 영향력을 너무 경시한다, 간과한다. 이 포인트 한 가지만, 나머지도 많지. 나머지도 많지만 우리가 가장 키포인트는 뭐다? 사회적 영향이 분명히 있을 텐데, 사회 구조적 차원이라든지 제도적 차원의 영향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냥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상, 생각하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땐 외국에 가면 오케이 당연한 거야. 근데 우리는 오케이 하니까 마치 반말처럼 느끼는 거야. 그건 우리나라 사회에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사회 영향을 받는데 그걸 너무 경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잘 봐. 관점, 시각이라고 했어. 관점. 관점은 우리가 크게 뭐다? 거시, 그 다음에 미시. 미시는 그냥 상상이야. 상상. 거시는 그 다음에 기능하고 그 다음에 갈등이 있다. 갈등. 거시는 항상 사회적 차원, 사회구조, 그 다음에 제도적 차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개인적 차원. 근데 개인의 뭘 본다? 주관적 측면. 그래서 기능하면 뭐부터 떠올랐는데? 안정주의 통합. 그 다음에 갈등론하면 불평등. 그 다음에 미시하면 뭐예요? 인식, 의식, 의미부여. 이거부터 먼저 떠오르고 나머지 내용은 우리가 선지를 통해서 우리가 내용을 접근해서 선지 오엑스를 판단하면 된다. 자, 그러면 문제 봅니다. 문제. 문제 보시면, 자, 봅시다. 자, 보시면 우리가 어, 청년 실업, 실업이야. 실업은 문제야. 사회 문제인데 고용, 자, 자신들에게 유리한 고용, 누가? 기성세대가 자신들에게 유리한 고용 구조면 불평등하다라는 얘기야. 불평등. 불평등. 어, 불평등. 그래서 소외된 우리가 이런 애들을, 우리가 청년들, 청소년들, 청년들 사회적으로 강제하는, 강제하는 불평등하다는 얘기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갈이 되죠. 갈. 갈등. 그 다음에 우리가 고용은 시장이 이렇게 되는데 자율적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네. 그리고 제도니까 거시고 효율성을 추구하는 거 기능론. 자, 그 다음에 청년 실업, 이런 실업은 문제야. 문제는 고용시장의 일시적인, 일시적인 부조화 현상, 잘못된 현, 문제는 일시적으로 부조화 현상, 안정, 유지, 통합을 깨뜨린 현상이다. 그럼 뭐예요? 기능론, 기능론. 그 다음에 우리가 청년 실업은 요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뭐다? 개개인의 취업에 대해 중요한 이런 뭐예요? 의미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정의 내리고 인식했다는 얘기죠. 그럼 뭡니까? 미시, 미시, 상상론. 갈기, 미시, 상상론이에요. 그러면 다음 내용 이제 선지를 보면 선지는 이제 구체적인 우리 내용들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겠죠. 뭐냐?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자, 사회로부터 자유로운 능동적 개인이니까 이건 미시, 상상, 상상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나의 관점, 사회에서 지배적, 지배적, 지배 계급도 아니고 지배층도 아니고 지배적으로 우리가 인정된, 이거 기능론이네, 기능론. 유지통합 나왔고, 기능론. 그 다음, 특정 집단의 합의니까 그들에게 유리하고 나머지에게 불평등한 갈. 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관점과 달리 사회, 사회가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는 균형성, 항상성, 기. 그 다음에 자, 달리 특정 현상에 대한 개개인의, 개개인의 인식, 상이죠, 상. 상입니다. 자, 정답 이 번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관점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관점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몇 가지 조금 뒤에 나가면 불평등에 관한 거, 이제 사회 계층에서 불평등에 관한 것 몇 가지 생각해야 될 것들을 추가시키면 완벽하게 되는 거야. 다만 문제의 형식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 형식을 우리가 연습을 통해서 우리 충분히 준비를 하고 내용은 최대한 빠르게 지나갈 수 있다. 여러분이 정리만 돼 있다면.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관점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연구 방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